나름대로 연습한 걸 말해볼게.
네.
일단 너 말대로 in to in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네. 네.
근데 이때도 있잖아. 내가 보니까 이렇게 돌 때 있지.
네.
돌 때 여기 골반이 약간 잘못 돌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 그래서 못 돌아 이게. 근데 여기서 약간 빠져주면서 돌면 잘 돌지. 어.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돼. 그지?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뭔가 백스윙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거든? 여기서 이렇게 하잖아.
네.
내가 이걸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내가 골반을 딱 여기다 잡아놓고 만약에 하잖아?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게 힘들어.
음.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요거에서 여기서 여기서 요걸 하려면 골반이 열려야 되는 것 같아.
네. 음, 골반 열면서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 안 돼요. 방금처럼.
그러면 갖다 이 왼쪽 어깨를 좀 더 가주라는 거지.
네네네.
손목은 해주고 여기서
네. 지금도 약간은 왼쪽이지만은 저 두 번째 기둥 방향으로 출발하면은 거의 완벽하다 보면 돼요.
음, 음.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왼쪽 골반이 좀 일로 안 나가지.
네.
이렇게 좀 빠지지.
음.
좀 빠지지.
그냥 체중이 안 가요.
그지? 내가 지금 왼다리로 가면서 이걸 또 해야겠지, 이렇게.
네네.
그지?
아니, 아니, 그냥 해보세요. 계속 우측으로 밀리잖아요.
음.
그러지 말고 하체는 밀어버리고 공은 그냥 쳐버려요. 오케이. 요런 느낌.
이렇게.
네.
와, 지금 소리 장난 아니었다.
지금 지대로 맞았네.
밀렸고.
골반은 밀었고 아까는 손까지 같이 밀어줬는데, 음.
밀리니까 지금은 약간 다운 블로우 탁 이렇게 떨어졌나?
그냥 손목이 꺾여서 꺾인 걸 그대로 그냥 끌고 와서 탁 때려버리면 돼요.
꺾여서 꺾인 대로.
형님 그걸로 오십 미터만 쳐보세요. 그 채로.
내가 이거 오십 미터 치는 건 여기서 이렇게 하거든?
음. 근데 이거는 형이, 예, 인위적.
이건 지금 인위적인 거지.
그냥 얘로만 하면 돼. 이 손목으로만 딱딱 치면 돼. 약간 좀 더 박혀 들어가는 느낌. 그것도 리듬 타면서 한번 해보세요.
리듬 타면서?
네. 하나 딱. 오케이.
어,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지금 거 좋았어.
그지?
네. 이 꺾은 걸 잘 생각해봐요, 형. 꺾었으니까 이걸 갖다가 빡 때려버려야 되잖아요.
그럼 꺾었다가 봐봐.
네네.
여기서 꺾었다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팡 치는 거야? 아니면 그냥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네. 쳐야 돼.
여기서 팡 이렇게?
네, 네.
빵!
형이 더 그걸 격하게 느끼고 싶으면 완전히 그냥 몸에 붙여갖고 꺾어버린 다음에 팍 때려보세요.
어.
오케이, 지금처럼.
손목으로만.
네. 그러면 알아서 지금 자연스럽게 조금 조금씩 따라 돌거든요, 몸들이. 이 손목으로 공을 형이 때리는 맛을 더 잘 알면은 몸통 턴에서 몸 파워까지 싣고 막 하면은 이제 그때는 공이 훨씬 멀리 정확하게 가죠.
음. 진짜?
그리고 이 손 감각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이거 무시할 수가 없는 감각이라. 약간 비슷, 지금 형 비슷해요. 이렇게 꺾고 이렇게 굉장히.
아니, 척추각 유지라든지 이런 게 네가 훨씬 더 말도 안 되게.
저는 그만큼 훈련을 또 했으니까.
채를 먼저 이렇게 갖다가 채를 먼저 그냥 빵 쳐?
아, 그러니까 음, 한 번만 느낌을 알려드릴게요.
어?
그러면은 형이 공을 쳐보세요. 당겨서 쳐보세요.
음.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어서 팍 풀어서 때리는 거예요.
아, 진짜?
네, 형이 최대한 그래서 꺾어주는 게 오케이.
이거네, 그럼.
네, 지금 최대한 꺾어서 이 상태를 최대한 유지해갖고 바닥에 오 나왔다.
약간 이렇게?
네. 오케이. 이렇게 때리고 찍히면은 어드레스를 살짝 띄워주는 느낌으로 서줘서 그 궤도가 약간 너무 박히는 공이 아니게끔 나오게끔 하면 받아요.
어.
괜찮아요.
자, 요렇게 될까 봐.
음. 그러니까 훈련이, 훈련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꺾어버리고.
계속 하다 보면 되는 건가?
그렇죠. 오케이.
일단 요거 해?
네. 이렇게 해서 왼쪽 가면은, 왼쪽으로 가면 나중에 어깨 턴 살짝 해갖고 바로 보낼 거니까, 네, 그냥 왼쪽, 왼쪽으로 쳐도 되니까 그렇게 눌리게끔 쳐보세요.
응. 그래?
와, 지금 제대로 돌았어요.
괜찮아?
힘으로 때리려 하지 말고 꺾은 거를 그냥 퍽 쳐보세요.
그럼 이게 여기서 뭔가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내가 문대잖아.
네.
문대지 말고 여기서 쓱 했다가 여기서, 그지?
지금처럼.
이런 거지.
네, 이런 느낌이에요. 오, 지금 좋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게,
오, 잘하는데요, 형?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 잘 된다니까? 어드레스 안 쓰고.
아, 근데 아까, 아까랑 뭐가 달라요. 지금은 백스윙부터가 달라요.
그래.
네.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내가 딱 잡고 하잖아?
네.
그럼 안 돼. 근데 그냥 여기서 뭔가 그냥, 그냥 여기서 만약에 그립을 막 안 잡고 그냥 대충 잡고
오케이. 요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걸 계속 하면서
네. 요렇게 요 훈련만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너무 좋잖아.
네. <clears throat> 음.
완전 잘 가잖아.
음, 이게 좋아요. 좀 잘 꺾기도 해요. 또 힘 빼서 잘 꺾고 손목에 힘이 딱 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럼 이게 뭐지? 뭐가 다른 거지? 그지?
이제, 이제 이 훈련을 좀 어- 많이 하면 괜찮을 거예요.
어. 여기서 이런 느낌 놔두고,
네. 오케이.
오, 좀 나아.
이 훈련을 좀 많이 해요. 완전 아, 진짜요?
나도 느껴져. 네가 뭔 말하는 게. 어, 지금 이거 말하는 거잖아, 약간.
네, 맞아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거잖아.
몸도 잘 돌아요, 형 지금.
그러니까. 근데 도는 것 자체가 완전 달라, 지금.
네, 지금 몸이 도는 게 팔로우나 뭐 이런 부분에서 그냥 이러고 있어요.
어.
되게.
그 백스윙도 달라.
네, 달라요, 지금. 다 뭔가 다 나오는 느낌이에요.
어.
아, 그럼 이렇게 하면서 계속 아, 이 턴, 이 정도 이렇게 요 감각, 요 느낌 해가지고 찾아가야 되나?
와. 네, 그 그냥 일단 형이 아까처럼 막 대충 하는 느낌을 좀 많이 하고 거기 조금 턴 살짝 살짝 집어넣어 놓고 그러면 사실 뭐 없어요.
어. 응. 이렇게.
네.
뭐 takeaway 막 이런 거는 괜찮아?
아, 완벽하게 들고 있어요 지금.
진짜? <laughs> 완벽하게 들고 있다고?
<laughs> 네.
어떡할 거야.
이 훈련을 많이 해서 적응이 돼야 돼요.
이 느낌을 계속.
이 느낌으로 형이 공을 보낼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형.
아, 수고는 무슨 모르겠어. 집에 가서 계속 봐봐야지.
아, 완벽해요. 근데 진짜 제일 좋아요 지금.
진짜?
네, 완전 좋아요.
포기한 거 아니고?
<laughs> 포기 안 했어요.
아.